배관과 배관 이음새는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 또는 동등 이상의 강도, 내식성 및 내열성 등을 국내외 공인기관으로부터 인정받은 것을 사용해야 하고, 배관용 스테인레스 강관의 이음을 용접으로 할 경우에는 텅스텐 불활성 가스 아크 용접의 방식을 따른다. 다만 이 점 삼에서 정하지 않은 사항은 건설기술진흥법 제사십사 조 제일 항의 규정에 따른 건설기준에 따른다. 배관 내 사용 압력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미만일 경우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 배관용 탄소강관, 이음매 없는 구리 및 구리합금관, 다만 습식의 배관에 한한다. 배관용 스테인리스 강관 또는 일반 배관용 스테인리스 강관, 덕타일 주천관. 배관 내 사용 압력이 일 점 이 메가파스칼 이상일 경우 다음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 압력 배관용 탄소강관, 배관용 아크 용접 탄소강 강관. 이 점 삼 점 일에도 불구하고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장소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의 성능인증 및 제품검사의 기술기준에 적합한 소방용 합성수지 배관으로 설치할 수 있다. 배관을 지하에 매설하는 경우, 다른 부분과 내하 구조로 구획된 덕트 또는 피트의 내부에 설치하는 경우, 천장과 판자를 불연재료 또는 준불연재료로 설치하고 소화배관 내부에 항상 소화수가 채워진 상태로 설치하는 경우, 급수 배관은 전용으로 해야 한다. 다만 옥내 소화전의 기동장치의 조작과 동시에 다른 설비의 용도에 사용하는 배관의 송수를 차단할 수 있거나 옥내 소화전 설비의 성능에 지장이 없는 경우에는 다른 설비와 겸용할 수 있다. 펌프의 흡입측 배관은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공기 고임이 생기지 않는 구조로 하고 여과장치를 설치할 것. 수조가 펌프보다 낮게 설치된 경우에는 각 펌프마다 수조로부터 별도로 설치할 것. 충압 펌프를 포함한다. 펌프의 토출측 배관의 구경은 유속이 사 미터 퍼 세컨 이하가 될 수 있는 크기 이상으로 해야 하고, 옥내 소화전 방수구와 연결되는 가지 배관의 구경은 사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해야 하며, 주 배관 중 수직 배관의 구경은 오십 밀리미터 이상으로 해야 한다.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배관과 겸용할 경우의 주 배관은 구경 백 밀리미터 이상, 방수구로 연결되는 배관의 구경은 육십오 밀리미터 이상의 것으로 해야 한다. 펌프의 성능 시험 배관은 다음 기준에 적합하도록 설치해야 한다.
성능시험 배관은 펌프의 토출 측에 설치된 개폐 밸브 이전에서 분기하여 직선으로 설치하고 유량 측정 장치를 기준으로 전단 직간부에는 개폐 밸브를, 후단 직간부에는 유량 조절 밸브를 설치할 것. 이 경우 개폐 밸브와 유량 측정 장치 사이의 직간부 거리 및 유량 측정 장치와 유량 조절 밸브 사이의 직간부 거리는 해당 유량 측정 장치 제조사의 설치 사양에 따르고 성능시험 배관의 호칭 지름은 유량 장치의 호칭 지름에 따른다. 유량 측정 장치는 펌프의 정격 토출량의 백칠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측정할 수 있는 성능이 있을 것. 가압 송수 장치의 체절 운전 시 수온의 상승을 방지하기 위하여 체크 밸브와 펌프 사이에서 분기한 구경 이십 밀리미터 이상의 배관에 체절 압력 미만에서 개방되는 릴리프 밸브를 설치할 것. 배관은 동결 방지 조치를 하거나 동결의 우려가 없는 장소에 설치해야 한다. 다만 보온재를 설치하는 경우에는 난연재료 성능 이상의 것으로 해야 한다. 급수 배관에 설치되어 급수를 차단할 수 있는 개폐 밸브는 개폐 표시형으로 해야 한다. 이 경우 펌프의 흡입측 배관에는 butterfly 밸브 외에 개폐 표시형 밸브를 설치해야 한다. 배관은 다른 설비의 배관과 쉽게 구분이 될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하거나 그 배관 표면 또는 배관 보온재 표면의 색상은 한국산업표준 배관계의 식별 표시 또는 적색으로 식별이 가능하도록 소방용 설비의 배관임을 표시해야 한다. 옥내 소화전 설비에는 소방차로부터 그 설비에 송수할 수 있는 송수구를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해야 한다. 소방차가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잘 보이는 장소에 설치하고 화재층으로부터 지면으로 떨어지는 유리창 등이 송수 및 그 밖의 소화 작업에 지장을 주지 않는 장소에 설치할 것. 송수구로부터 옥내 소화전 설비의 주배관에 이르는 연결 배관에는 개폐 밸브를 설치하지 않을 것. 다만 스프링클러 설비, 물 분무 소화 설비, 포 소화 설비 또는 연결 송수관 설비의 배관과 겸용하는 경우에는 그렇지 않다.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영 점 오 미터 이상 일 미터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송수구는 구경 육십오 밀리미터의 쌍구형 또는 단구형으로 할 것. 송수구의 부근에는 자동 배수 밸브 및 체크 밸브를 다음의 기준에 따라 설치할 것. 이 경우 자동 배수 밸브는 배관 안에 물이 잘 빠질 수 있는 위치에 설치하되 배수로 인하여 다른 물건이나 장소에 피해를 주지 않아야 한다.
송수 후에는 이물질을 막기 위한 마개를 씌울 것. 확관형 분기 배관을 사용할 경우에는 소방청장이 정하여 고시한 분기 배관의 성능 인증 및 제품 검사의 기술 기준에 적합한 것으로 설치해야 한다.